이들이 열광하는 천서진과 주단태?
벌써 떨리는군.
현재 북한에서는 이른바 엠지세대, 천구백팔십 년에서 이천 년대 출생인 청년들이 북한 당국의 어마무시한 검열에도 불구하고 케이팝, 드라마 등 남조선 문화를 아주 알차게 즐기고 있대요.
푸른 바다의 전설이랑 그리고 상속자들? 한국 영화는 주로 사랑 문제를 많이 다루잖아요. 재밌어가지고 많이 봤었어요.
저희가 학생 때 상속자들이 좀 인기가 있었어요. 학생들 사이에서. 그때 명대사가 이제 나 너 좋아하냐 이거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나 너 좋아하냐?
레드벨벳의 빨간 맛이라는 그거.
따라 부르신 적은 있으셨겠어요?
아니요.
아니요.
왜냐면 그렇게 하면 바로.
이런 단속을 피하기 위한 이들만의 K 콘텐츠 공유 방법도 있다 하는데,
그 중국 분이 중국에서 다운을 받아가지고 친한 사람들끼리 나한테 뭐 이런 이런 영화가 있고 너한테는 뭐 있냐 이런 식으로 주고받으면서 노트북 같은데 저장을 하거나 계속 그게 돌고 도는 거죠.
최근에는 이십 대 청년들이 저녁 늦은 시간까지 한국 드라마를 보다가 적발됐는데 드라마 삼십여 편 등이 담긴 유에스비와 에스디카드에는 펜트하우스도 있었다고 해요. 게다가 이십 대 군인 세 명은 BTS의 피땀눈물 춤을 추다가 끌려가기도. 북한의 골칫거리로 등극한 엠지세대. 이를 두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청년 세대의 사상정신 상태에서 심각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이들의 옷차림과 언행까지 통제해야 한다면서 인간개조 사업을 적극 벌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케이팝은 북한 청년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끄는 악성 암이라고도 했는데요. 지난해에는 새로운 법안을 채택해서 한국 콘텐츠 시청자의 경우 최대 징역 십오 년, 유입하거나 유포하는 자는 최대 사형에 처하도록 했죠. 사실 외부 콘텐츠에 대한 통제는 북한에서 줄곧 있어 왔는데 왜 유독 엠지세대가 북한의 집중 관리 대상이 된 걸까요?
핸드폰이 굉장히 광범하게 유통되고 있고 새로운 문화가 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넓어진 거죠. 특히 젊은 세대들이 새로운 문화에 더 민감하기 때문에 더 파급력이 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죠.
북한 엠지세대는 최악의 기근이 있었던 천구백구십 년대에 태어났거나 청소년기를 보냈는데 정보 배급이 충분하지 않아 불법 시장인 장마당에 나가 돈을 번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근본적인 그 사회주의 배급 체제가 무너진 다음에 시장 환경 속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체제에 대한 헌신 근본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이 젊은 세대들을 북한의 기존 체제에 대해서 보면 잠재적인 위협 세력으로 보는 건 분명한 것 같고.
기존 체제를 지키기 위해 엠지세대의 사상과 생활을 바짝 옥죄고 있는 북한. 하지만 모래를 아무리 꽉 움켜쥔들 결국 손가락 사이로 흘러내리지 않을까요? 본인은 빨간맛 무대도 직관했으면서.